자신을 이해하는 것은 가장 큰 용기입니다. 사람들은 흔히 용기를 거대한 도전에 맞서는 힘이라 말합니다. 하지만 진짜 용기는 다른 곳에서 시작됩니다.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큰 용기다. 때로 우리는 다른 이를 이해하려 애쓰지만 정작 자신은 외면할 때가 많습니다. 내 두려움, 내 불안, 내 상처. 그 모든 것을 인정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죠. 하지만 그 순간 비로소 우리는 조금 더 자유로워집니다. 나를 이해하는 순간 비난보다 용서가, 두려움보다 평안이 다가옵니다. 오늘 잠시 멈춰서서 내 마음에 이렇게 말해주세요. 괜찮아. 나는 나를 이해하고 있어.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가장 큰 용기를 지닌 거예요. 그리고 그 용기는 오늘의 당신을 조금 더 단단하게 지켜줄 겁니다.